아니, 깃털작 왜 해요? 그냥 템 먹으면 되는데? 영웅템 먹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린느입니다. 여러분, 만렙 이제 어느 정도 다 찍으셨죠? 메인캐 쭉 밀면서 만렙은 찍었는데 이제 뭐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전투력 목표와 각 목표 구간별 필수로 해줘야 되는 컨텐츠를 알려드리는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최대한 쉽고 간단하게 준비해봤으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고 시작해볼게요. 우선 모든 유저가 이렇게 두리번 거리면서 무언가를 찾고 있고 유일템, 유일템을 외치고 있는 이유가 뭘까요? 네, 바로 전투력 때문인데요. 만렙을 찍었다면 이제 전투력을 올려줄 차례입니다. 각종 던전들과 컨텐츠들의 전투력 컷이 있기 때문인데요. 이 전투력은 캐릭터 창이나 메인 화면 아래쪽에서 확인 가능하고요. 전투력을 올리기 위해서는 템 파밍도 중요하지만 요즘 아이온2 유저들의 유행어, 네, 내실이 중요한데요. 내실이란 쉽게 말해 게임 내 컨텐츠 구석구석을 플레이하면서 캐릭터의 능력치를 챙기는 것이라고 보면 됩니다. 저는 게임하면서 이렇게 내실 내실 하는 게임은 또 처음인데요. 그래도 아이온2에서는 내실을 챙기면 바로바로 내 캐릭터가 조금 더 세졌구나 하는 게 바로 체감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만렙을 찍었더라도 이 필드 내의 모든 몬스터가 나의 레벨에 맞게 레벨이 올라가서 만렙 찍고 나서 시시한 플레이가 되는 게 아니라 컨텐츠를 이렇게 즐기는 게 꽤 지겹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내실 꼭 해야 돼? 노잼인데? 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린 것 참고해서 한번 플레이 해보시고 MMORPG의 매력에 한번 빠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서 제 캐릭터, 저의 성격을 먼저 설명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성격을 가지신 분들은 제가 했던 방법을 좀 참고하면 <laughs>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제 성격은
귀찮은 거 딱 싫어하고 약간 효율충이에요. 그리고 단순 뺑이 이런 거 딱 싫어하고 막 퀘스트 하나 파가지고 막 꼬박꼬박꼬박 해서 막 숙제 막 꼬박꼬박꼬박 하는 그런 성실하게 하는 거 그런 거 딱 싫어해요. 도파민 뿜뿜 뽑히고 이런 거 좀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쉽고 재밌게 할 수 있는 방법 먼저 설명드리고 이후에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착실하게 해야 되는 방법을 말씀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고요. 상세한 내실을 위한 컨텐츠 소개 전에 대략적인 전투력 로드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메인캐만 쭉 밀면서 만렙을 찍게 되면 보통 전투력이 한 1000 부근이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전투력을 1200을 목표로 내실을 다질 차례입니다. 1200이 되면 추후에 내실에 아주 중요한 아르카나와 신석을 수급할 수 있는 초월 던전을 갈 수 있기 때문이고요. 이제 2차 목표는 전투력 1400 정도를 만들어서 공팟에서도 꿀리지 않게 원정 던전의 정복 난이도를 갈 수 있게 만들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전투력 1500을 만들면 각성전이나 토벌전 컨텐츠가 오픈되고요. 전투력 1600을 만들면 바크론의 공중섬이나 원정 던전 레벨 제한이 풀리게 됩니다. 이렇게 만렙을 찍고 나서 전투력 최소 1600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쭉 달려주시면 되겠어요. 원정 던전으로 장비 파밍. 전투력을 올리는 제일 쉬운 방법은 좋은 템, 이 노란색 유일템을 장착하는 거예요.
슛.
물론 저처럼 영웅템을 파밍하시면 또 가장 좋고요.
와, 반지 또 나옴.
네, 드라움니르 던전을 클리어해주고 큐브 보상과 확정 보상으로 유일템을 파밍해줍니다. 원정 던전과 이후에 설명드릴 내실 다지기로 전투력 1300에서 한 1400 정도가 되었다면 정복 난이도의 크라오 동굴을 클리어해서 큐브나 확정 보상으로 투구와 목걸이를 파밍해줍니다. 입장컷이 1000이지만 전투력 기준을 조금 높게 말씀드린 이유는 지인과 함께 가는 파티가 아니라면 공팟으로 가시게 될 텐데 이미 공팟에 모집하는 컷을 보면 전투력 컷을 최소 1400 정도로 잡고 있는 파티가 많아서입니다. 그리고 크라오 동굴 막보는 그로기 타임을 만들어주는 등 딜이 조금 필요한 던전이라 조금 높게 말씀드렸어요. 비슷한 방식으로 입장 전투력 컷과 공팟 전투력 컷 참고해서 정복, 드라움니르, 탐험, 바크론의 공중섬 등등을 계속 클리어해서 템을 파밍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의할 사항은 지금 늘무가 꼭 필요한 필수템은 아니에요. 그래서 불의 신전에서 내 무기에 늘무가 나올 때까지 뺑이를 계속 돌아서 괜히 이 오드를 너무 낭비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탐험은 큐브 보상을 받을 때 오드만 있으면 되고 정복 난이도는 보상 횟수가 있어야 입장이 가능하다는 점 있으니까 주의해 주시고요. 그리고 조금 이 부분은 과금을 추천드리는 부분이라 조심스럽긴 한데요. 첸가룽 멤버십을 구독하게 되면 오드 충전량도 증가하고 보상 큐브를 한 번에 2개 깔 수 있어서 조금 효율적이더라고요. 그래서 게임이 어느 정도 좀 해보니까 재밌다, 즐겨볼 생각이다, 한 달 정도는 해볼 수 있을 것 같다 마음 먹으셨다면 이 슈고 특급 멤버십 1+1 멤버십을 구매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슛. 와, 반지 또 나옴.
슈고페스타에서 유일 장비와 내실 재료 파밍. 제가 이전 영상에서 나는 슈고페스타 같은 거 딱 싫어하는데 억지로 해야 될 것 같다 했던 거 기억나세요?
뒤에 있는 거 나야.
그런데 지금의 저는요, 슈고페스타 너무 좋아요. 네, 박수입니다. <laughs> 재밌고 보상도 좋아서 좋더라고요. 슈고페스타는 꼭 만렙을 찍고 오신 걸 추천드려요. 왜냐면 획득 가능 보상이 레벨에 맞게 주기 때문에 만렙을 찍으면 슈고페스타에서도 유일 장비를 파밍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 나 나왔어. 나 망토 나왔어, 노랑.
슈고페스타는 매시간 15분, 45분에 플레이할 수 있고요. 미니게임 등수에 따라 오픈할 수 있는 보상 카드 수가 이렇게 달라지는데 저는 멤버십을 구독했기 때문에 4등 안에만 들면 4개의 카드를 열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이렇게 쏠쏠한.
그리고 슈고페스타를 플레이하고 모은 백년삼 증표로 페스타 상점에서 내실템을 살 수가 있는데요. 초반 전투력 레벨업 중이시라면 데바니온 결정을 먼저 구매하고 지혜의 돌을 구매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슈고페스타는 가능하면 골고루 플레이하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슈고페스타 관련 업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장비 중간 점검. 이제 내 장비 슬롯에 빈칸이 있는지 없는지를 체크해볼 시간입니다. 흔히들 많이 놓치시는 게 룬과 amulet, 허리띠더라고요. 가방에 있는 룬 2개를 꼭 장착해서 슬롯을 채워주시고요. 가능하면 1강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1강까지는 100% 확률이고 2강부터는 100% 확률이 아니게 되면서 실패했을 때 템이 터지기도 하니까 주의해주세요. 그리고 amulet과 허리띠도 장착해주세요. amulet과 허리띠는 이전 등급을 10강 하면 물질 변환해서 다음 등급으로 승급할 수 있으니까 이후에 설명드릴 컨텐츠들 쭉 진행하면서 10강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해주세요. 장비 강화도 전투력을 올리는데 좋은데요. 10강까지는 100% 확률이니까 유일 장비를 얻었다면 올려주면 좋고요. 파란 장비는 너무 무리해서 강화시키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유일템 같은 경우는 딜러 기준으로 공격력을 올려주는 무기와 장신구 위주로 적절하게 올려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에 마석, 영석 각인을 해서 전투력을 또 영끌해주세요. 지역 1일 퀘스트 하면서 봉인 던전 깃털 찾기. 자, 이제 지역 1일 퀘스트 봉인 던전 주신의 가호, 일명 깃털 찾기를 통해서 본격적인 내실을 다져줄 차례인데요. 사람마다 숙지하는 방법이 달라서 제가 말씀드리는 방법이 꼭 정답은 아닌데,
저는 한 컨텐츠만 쭉 이어서 하는 거에 재미를 못 느끼는 편이라서.
지역 1일 퀘스트를 하면서 그 동선에 가는 길에 봉인 던전과 주신의 가호가 있으면 플레이해주는 방식으로 우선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취향에 맞게 각각의 컨텐츠를 쭉 그냥 밀어서 하셔도 돼요. 지역 퀘스트는 J를 누르면 나오는 저널창에 지역 탭에서 선택해서 플레이하시면 되고요. 사명 탭에서 클릭하면 사명 퀘스트를 할 수가 있는데, 사명 퀘스트가 뭐냐면 흔히 1일 퀘스트예요. 하루에 수행할 수 있는 임무 수는 5개인데요. 원하는 임무를 선택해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가능하면 이 odd가 있는 임무를 선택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 odd는 나중에 던전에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재화죠. 그리고 맨 앞칸에 있는 보상은 확정 보상이에요. 그리고 나머지 칸에 있는 보상은 확률이거든요. 그러니까 맨 앞칸이 odd인 임무가 보인다 하면 아무따 수락하시면 되고요. 그래도 마음에 드는 임무가 없다면 새로 고침을 해서 이렇게 리스트를 다시 리프레시 해주는 것도 좋은데, 주의할 점이 너무 무지성으로 새로 고침을 하다 보면 파산을 면하지 못할 수가 <laughs> 있으니까 적당히 타협해서 임무 받아주세요. 탐험, 즉 봉인 던전, 이 물음표 던전은 맵에 보면 이렇게 물음표로 표시되어 있는 던전들이에요. 클리어하게 되면 물음표가 체크 표시로 바뀌게 되고 데바니온 결정을 줍니다. 그리고 주둔지를 클리어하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허리띠 강화 재료를 줘요. 데바니온 결정으로 데바니온 노드를 찍어주면 한 포인트당 전투력이 1씩 올라가니까 이걸로 내실을 챙겨주시고요. 데바니온 노드 찍을 때에는 내가 주로 사용하는 스킬의 능력치를 올려주는 노드 우선으로 찍어주고 공격력, 치명타 노드를 그 다음 우선으로 찍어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주신의 가호.
깃털 뽑기. 네, 여러분 제가 제일 싫어하는 컨텐츠인데요. <laughs> 맵 전체 구석구석에 이렇게 빨간색 비석으로 된 주신의 가호가 한 560개 정도 있습니다. 이 주신의 가호를 상호작용해서 깃털을 얻어주고 주요 마을 거점에 있는 모노리스에 납품해서 스킬 레벨업 재료인 지혜의 돌과 amulet 강화 재료 그리고 스탯을 얻을 수 있어요. 이 또 효율의 민족답게 이미 천족 마족의 흔적 대동여지도가 만들어졌고요. 대동여지도 참고해서 깃털을 쉽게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만들어주신 분 진짜 감사드려요. 대동여지도는 <laughs> 영상 본문 링크에 올려둘 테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깃털 뽑기 할 때 조금이나마 쉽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려 볼게요. 이 M을 눌러서 지도를 열고 필터 설정에서 컨텐츠를 클릭하면 내가 찾은 깃털이 확인이 가능해요. 내가 아직 찾지 않은 깃털은 뜨지 않거든요. 그래서 대동여지도와 게임 내 맵을 번갈아 보면서 내가 찾지 않은 깃털이 있는 위치에 우클릭을 하면 자동으로 이동이 됩니다. 자동 이동할 때 조금이라도 빨리 가려면 갔을 때 좀 돌아간다 싶을 때 비행 버튼을 눌러주면 좋아요. V로. 그러면 비행을 해서 조금 더 지름길로 가준 게 되고요. 그렇게 가다가 다시 땅 위로 왔다 싶을 때 비행 해제해서 비행 에너지를 아껴주는 방식으로 빠르게 이동하면 좀 효율적으로 깃털을 빠르게 뽑을 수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모노리스에서 깃털 옆에 느낌표 버튼을 누르면 어느 맵에서 깃털을 덜 뽑았는지도 보이니까 참고하시고요. 네, 그래서 저는 우선 지역 일일 퀘스트 하면서 근처에 있는 물음표 던전 깨주고 가는 길에 깃털 보이면 뽑아주고 하는 방식으로 차근차근 내실을 쌓고 있고요. 하루에 깃털 100개만 뽑아야지 이런 식으로 목표를 좀 정해서 깃털을 뽑아보려고 합니다. 저처럼 뭔가를 몰아서 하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 방법대로 하면 조금 덜 스트레스 받으면서 재밌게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이 외에도 만신전 슬롯 채워주기, 악몽, 각성전, 토벌전 등의 던전 플레이를 통해서 내실템 파밍하기 등을 꾸준히 레벨에 맞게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만신전 슬롯 재료는 슈고페스타 지역 퀘스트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전투력 약 1600 정도까지 찍는데 필요한 필수 내실 컨텐츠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저는 앞으로 여러분이 아이온2를 즐기시는데 필요한 컨텐츠 꿀팁 영상을 최대한 쉽게 가져와 볼 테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재밌는 아이온2 되세요.